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의 설명 요정이죠. Pony Go Round라고 불리우는 대한민국의 흔한 Payday 조금 좋아하기도 하고 물론 그런 사람이에요. 유튜브에서 그나마 제일 도움이 되는 영상들이 아닐까. <laughs> 이번 시간에는 도전과제 Private Party를 할 겁니다. 이거 하는 법을 어떻게 하냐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 시간에 완벽 가이드를 해드리고자 하니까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더라? DLC가 있을 때 플레이 방법, 두 번째는 DLC가 없을 때 플레이 방법인데, 저는 DLC가 있을 때 플레이 방법은 대충 알려드리고 DLC가 없을 때 플레이 방법 위주로 하겠습니다. Sniper pack이 있으면 그게 되긴 힘든데, 어떻게 하냐면은 가게 안에 있는 적들 다, 아니 적이랑 시민들 다 죽여버리고 경찰들이 안에 들어갈 일 없게 만든 다음에 <clears throat> 저격 포인트 사서 올라가서 옥상에서 빵빵 쏘면 달성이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거 하기에는 그거 하려면 sniper pack이 있어야 되잖아. 우리가 그 도가 하겠답시고 그거까지 살 수는 없어요. 없으니까. 와이 대비 미안. 습관이라서 그래요. 직업병입니다. Overkill. Thank you. Thank you. 스킬은 다음과 같이 찍었습니다. C4랑 어디 있냐? 맞냐? C4, sentry 다 찍었어. Sentry만 다 찍어주고 우리 팀의 ammo bag을 들게 하면 돼요. 그 이상 문제 될 건 없습니다. 일단 앞부분은 살포시 스텔스로 진행하세요. 살포시 너무 많이는 말고 적당한 스텔스로 진행해. 하고 마마 퓨즈라든지 이런 트릭 하면 좋겠지. 뭐 쓸까? Deagle 쓸까? Deagle도 괜찮을 거야. 유탄 Deagle? 활 Deagle 해도 괜찮고 shield만 잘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활 할까요? 활하자. 아직 뭘 해도 상관은 딱히 없어.
Russian.
일단 앞부분은 되게 심플해요. 스텔스를 하는 척만 합니다. 그러니까 실수로 화염병을 들고 가버렸네.
Sorry. The shitty radio's been playing up all day.
내가
I was speaking to a guy in Addis Ababa.
<laughs> 큰일 났네. 아, 괜찮아. 그래도 어떻게든 스텔스가 되긴 되겠지. Hello, I'm from Poland. Hi. My location is Korea.
Drop your gun.
This play is
Completed my sweep.
Payday Achievement.
Commencing a sweep.
Private Party. This play gave DMR킷 to us. <laughs> 영어 제대로 하고 있니?
They step out of line, put them back in.
아, 참고로 도가의 달성 조건은 별다른 게 아니고 다음 밴이 오기 전까지 경찰이 안에만 안 들어가면 돼요.
Down.
한마디로 clear를 제대로 해낼 필요가 없고, 제대로 할 필요가 없고 그냥 뻐기기만 하면 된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 친구들을 제압해요. 그냥 모두 죽여. 그냥 총 쏘고 이제 들킬 거야. 대놓고 들킵니다. 하고 sentry 두 개를 여기다 배치해요. <clears throat> 무도가 버전이에요. 만약에 무도가래 무 DLC 버전이야. 만약에 DLC가 있으신 분들은 vantage point 이렇게 해가지고 옥상에 올라가서 있잖아. 저렇게 애들을 경찰 못 들어가게 한 다음에 시민 다 죽이고 위에서 저격만 빵빵하면 깰 수 있다고 하더라고. 혹시 몰라. 이 경찰들이 아예 못 들어가게 빛의 결계 하고 ammo bag을 여기에 놔줘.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technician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플레이하면 돼요. 제일 중요한 점은 shield를 먼저 잘라야 된다는 거네. Ammo bag? 아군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Ammo. 오케이. Cloaker도 인정된다고 적혀있다고 진짜? 저번에 Cloaker 나왔는데 안 되던데. 그게 환풍구에서 나오는 Cloaker는 그때 괜찮던데 보니까. 근데 왜냐하면 내가 그때 겪어봐서 그래요. 아니 몰라요. 뭐 어떻게 하면 되겠지. 저번에 이렇게 플레이해서 얻었단 말이야. 이번에 얻어진지 안 얻어진지 봐야지. 그냥 도가 있는 분들 이렇게 올라가서 플레이하면 된대. 나무 위키는 어떻게 써있냐? 나 위키를 안 봐서. 허허. 어쨌든 sentry가 어그로 먹는 데는 최고거든요. 이 정도 배치려고 싸워 그냥. 쭉쭉. 싫어, 안 할 거야. No! I don't want that. I am recorded on display. So please just shh and watch my stream. 짠 짜잔 짜잔. 얘네 어그로 되게 잘 먹죠. 센트리 깨졌다. 어떡하냐. 아니, 센트리가 왜 벌써 깨져? 왜야? 센트리 이 시간에 안 깨지는데 왜지? 큰일났네. 난리가 났다. 괜찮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먹으면 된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거야. 자리를 지켜. 이 자리 서. 여러분 채팅창 넘겨버리세요. 저거.
대글. 맞죠? 이렇게 도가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참 쉽죠.
Taser! That taser got destroyed.
근데 도가 먹는 거 별로 안 어려워요. 어쨌든 Pony Go Round였고요. 근데 몰라. <laughs> 근데 그룹도 놀러와주면은 되게 반가워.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나 좋아요 버튼 같은 거 눌러주면 제 일상과 인생 등등등에 도움이 조금 될 것입니다.
Got the taser.
아, 안 얻을 거야. 어차피 이거 클리어해봤자 뭐합니까. 어쨌든 여러분 우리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안녕히 가세요. 뿅.